<laughs> 5월 26일, 오늘 22일차 경주 직영항에서 7시 55분에 출항했습니다. 오늘은 포항을 향해서 갈 거고요. 지금 어제 오후에 바람이 많이 불었었는데 다행히도 오늘 아침에는 또 파도가 잔잔하고 바람도 거의 불지 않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안전하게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포항 구룡포 해수욕장까지 갈 예정입니다. 오늘 여기 직영 해수욕장에 와가지고 근처에 승원이라는 친구가 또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어요. 든든하게 울산에 있다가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경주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포항까지 갈 예정입니다. 해변에 안 보이는 개똥을 밟았고 냄새가 나더라고요, 발에서. <laughs> 그래서 <laughs> 바닷물에다가 씻고 그렇게 타고 가는 중입니다. 이제 어제 일찍 도착해서 엉덩이를 다 말려놔 가지고 오늘도 젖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날씨라는 게 예보는 되어 있어도 그게 바다의 날씨는 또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경주의 읍천항이라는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살짝 부는데 파도는 잔잔한 편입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곳이 저쪽에 문무대왕릉이 있습니다. 문무대왕릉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 잠시 이 해변에 가서 화장실 좀 사용하고 슈퍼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이 문무대왕릉이 있는 이 해변에 잠시 들렀다가 볼일 보고 그렇게 바로 나오겠습니다. 으아.
네, 지금 문무대왕릉 쪽에 와서 해변에 와가지고 화장실 갔다가 편의점에서 오늘 점심거리 먹을 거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저는 여기 앞에 보시면 문무대왕릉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도 안 불고 지금 날씨도 또 맑아졌어요. 여기 문무대왕 이쪽이 제가 예전에 군 생활할 때 한번 왔었거든요. 여기서 뭐 잠수훈련 한다고. 근데 그때 제가 좀 충격받았던 게 여기에 무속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뭐 기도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신내림도 이쪽에서 받고 막 무슨 거북이 같은 거 물고기 같은 거 여기다 막 풀어주고 막 그런 것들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방금 그 나무위키로 찾아봤는데 무속인들 사이에서 기도빨이 가장 잘 받는 곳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무속인들이 많이 찾는 곳 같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는 그 문무대왕릉, 그러니까 왕의 유골이 묻혀 있다라는 그런 속설이 있는데, 이제 과학적으로 분석해 본 결과 그 안에 뭐 돌 뚜껑 같은 거를 분석을 해봤대요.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의 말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가까이 가진 않고 어차피 저쪽 뒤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삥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단순히 그냥 바위처럼 보입니다. 따로 막 뭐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이 보이고 그냥 중간에 바위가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문무대왕릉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직접 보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카약을 타고 오니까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따로 주변에 그 출입 금지라고 써 있는 곳도 없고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도 없어서 사실 가까이 가도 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이제 뭐 무속인 분들 그리고 여기 신을 믿는 분들한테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저기 위쪽에 비석이 하나 있네요. 일부러 비석을 하나 세워 놓은 것 같고, 뒤쪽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편의점에서 산 치킨 닭다리를 먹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닭다리를 하나 샀어요.
다 먹었어. 점심 겸 이제 김밥도 하나 샀습니다. 김밥도 먹으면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지에서 편하게 먹어도 되는데 편해져 가지고 카약도 그냥 이렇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날씨가 진짜 맑아요. 지금 덥다고 하는데 이렇게 카약 타고 있으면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파도 때문에 그런지 더운 걸 많이 못 느끼겠어요. 지금 시원하게 카약을 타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파도는 안정적이고 지금 이제 거의 점심때 됐거든요. 어제는 이때부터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가 거칠어졌었는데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저쪽 멀리 호미곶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이 구룡포항입니다. 저는 저기 구룡포항까지 가려고 합니다. 호미곶까지 가면 좋은데 호미곶에 가면 잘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2시거든요. 이제 2시니까 빠르면 1시간이면 가고, 진짜 천천히 늦게 가도 뭐 4시 안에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천천히 느긋하게 가겠습니다. 이제 앞쪽에 구룡포항이 보입니다. 저는 조금만 더 가서 구룡포 해수욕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항 쪽에는 카약을 둘 곳이, 또 카약을 끌어올릴 곳이 마땅히 없어서 해수욕장으로 가겠습니다. 동해는 해수욕장이 거의 다 모래이기 때문에 가끔 종종 몽돌도 있긴 한데, 몽돌이나 모래나 카약의 데미지가 크게 없기 때문에 해수욕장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해나 남해는 물론 모래사장도 있긴 한데 그 모래사장 구간이 너무 길어서 힘들어요, 사실. 그리고 완전 간조 때는 조개나 굴 껍질이 많아서 날카로워 가지고 카약에 손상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마음이 아팠어요, 카약을 끌고 다니면서. 근데 동해에 와서 좋은 점은 물을 조수간만의 차가 거의 없으니까 해변에서 멀리까지 끌고 갈 이유도 없고 필요도 없고, 그리고 텐트도 제가 여기 해수욕장들을 지나오면서 보니까 대부분의 해수욕장에서 텐트를 치고 이렇게 낚시를 하거나 뭐 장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아직 그 해수욕장 개장 기간이 아니어서 그런지 특별한 그 제재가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물의 조수 간만의 차이가 없으니까 가장 위험한 게 물이 빠졌다가 들어올 때 텐트를 걷지 못하면 이제 텐트가 잠기기 때문에 그게 위험한데, 여기는 그게 없기 때문에 특별히 제재를 하지 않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룡포 해수욕장에 가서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조용한 해수욕장인 것 같아요. 구룡포 해수욕장 많이 들어봤는데 비교적 조용하고 한산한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은 이쪽으로 가면 호미곶 나오거든요. 이제 호미곶 건너서 영일만을 한 번에 건너갈 예정입니다. 지금 구룡포 해수욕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확실히 동해라 이 해변하고 바다 사이가 턱이 있어요. 그래도 위에까지는 짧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물도 맑고 확실히 동해가 깨끗합니다. 하늘도 깨끗하고 바다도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원래는 저기 반대쪽에다가 처음에 카약을 올려놨었는데 저쪽에 하수구가 있어서 냄새도 심하고 화장실이 현재는 지금 한 군데밖에 사용이 안 되는데, 그래서 카약을 저기서 타고 이쪽으로 와서 옮겨놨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친구가 와서 저녁을 사준대요. <laughs> 그래서 친구 좀 기다릴 겸 좀 여기 둘러보고 그러고 있다가 친구 오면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안전하게 잘 도착했고 22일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